안녕하세요. 전주 평화동 라온프라이빗 아파트 소식입니다. 아파트 위치는 전주시 완산구 평화동 이가 일원에 위치합니다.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오백칠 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혼부부뿐 아니라 네 식구 가족 구성원 모두 적합니다. 특히 창밖으로 보이는 모악산 풍경을 품을 수 있다는 것은 무척 매력적입니다. 호남 지역을 대표하는 산세가 일상의 풍경이 됩니다. 생활 인프라와 교통망도 잘 갖춰져 있어요. 실거주뿐 아니라 미래 가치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아파트 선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입지 환경이죠. 평화동 라온프라이빗은 생활 인프라와 교육 환경, 자연 환경을 모두 품고 있습니다. 생활 편의는 하나로마트와 롯데시네마, 대형 쇼핑시설과 도서관도 있습니다. 학교 밀집 지역으로 지곡초, 평화중, 전주고 등이 가까이 있어 자녀의 학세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교통은 전주 시내 전역을 빠르게 연결하는 주요 도로망이 있습니다. 새만금에서 전주까지 개통되는 고속도로 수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포인트로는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 혁신 평면, 단지 내 조경시설, 모악산 조망권이 있습니다. 지금 관심 고객 등록 시 남들보다 빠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 팀장에게 물어보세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계약서 작성과 청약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